끝. 오케이. 느낌 왔죠? 이거 약간 손 차이 같은데? 자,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네, 어제 에픽 악세를 잘 봤나요? 원래 저는 이제 어제 화요일에 에픽 악세가 떠가지고 이제 금요일쯤에 이어서 나오겠다 했는데 오늘 수요일에 에픽 악세사리 추가 두 가지와 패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어제 보여드린 에픽 악세사리 두 개는 지금 어, 상당히 좀 완성도가 높아진 상태인데 일단 가볍게 변하는 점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기존이랑 뭐 똑같은데 액세서리 자체는 어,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반피 각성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역시나 예, 하이퍼 상대에게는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, 이제 추가로 패치된 게 있습니다. 제가 정말 중요하게 여겼던 문제점인데 바로 이제 됐어요. 제가 이 보시면은 이제 이게 각성 상태를 하겠습니다. 이게 죽으면 이제 각성을 하면 하는데 이때는 이제 감전이 묻어요. 보이시죠? 겟앰에서 이제 S급 패시브인 감전이란 기술이 묻는데 이게 이제 하이퍼 상대에게는 안 맞았단 말이지. 근데 지금 보시면은 네, 감전 상대한테도 하이퍼 도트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어제 제가 말했던 게 이게 없어서 지금 에픽 악세사리를 못 이긴다고 지금 말하는 건데 이게 생기면 이제 말이 달라지죠. 저도 똑같이 하이퍼 쓰면서 감전까지 먹이니까 상대하는 입장에서 아마 더 까다로울 거예요. 그래서 기존 에픽보다 훨씬 더 수월한 싸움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이시죠? 심지어 도트 데미지로 죽으면은 사람이 이제 그냥 아예 죽게 돼버리고, 제가 알기로 추가적으로 command 엑스씨를 쓰면은 무한 장판까지 생기기 때문에 그냥 상대방은 평생 이 디버프를 들고 다녀야 됩니다. 되게 까다롭죠? 그래서 일단 이거부터 바로 실전 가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생각해보는 거는 어차피 얘가 죽어야지 각성이 되거든? 약간 엑소 어둠 모드 엔젤링처럼 이 라운드 번지맵 위주로 해볼게요. 그럼 제발? 저거 쓰면 안 되죠. 쓰면 내가 이겨요. 하고 하이퍼 자비 부활 그냥 죽이고. 아이고 실수. 아, 이건 실수했다. 한 틱 차이로 진 거라. 이거 하이퍼 조금 유지가 지금 덜 되고 있죠잉.
한번 죽고. 그렇지. 이게 하이퍼 상태일 때 안 들어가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건 실수했다. 이거 아키라메 나이. 아우, 망했다. 약간 이거 이기, 이기려나? 이겼, 이겼나? 난 부하. 아, 이거 실수했다. 아, 한틱 차이, 까비. 오케이. 아, 대충 느낌 오고 있어요. 점점. 좋습니다. 끝. 오케이. 느낌 왔죠? 이거 약간 손 차이 같은데? 오 대 오? 일단 오 대 오. 이, 아! 반갑습니다!
반가워요, 셀씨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어, 이거는, 이거 엔젤링 맞다. 빠른 단판. 엔젤링 해야 돼.
아닌가? 아니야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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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호씨 계속 하세요. 계속 계속 슛 하세요. 계속 계속 슛 하세요. 바로 자살. 아, 이거 호라가 좀 더 센가? 일단 모르겠다. 계속 해봐. 호라가 진짜 세거든, 일 대일이. 근데 잡을 수는 많, 잡을 방법 많아서. 그렇지. 겁나 세죠? 오케이. <laughs> 어때, 민호씨? 힘들지? 어, 왜 맞았지? 잉, 잉, 잉. 허허, 뭘 써야 될까? 난 지금 최고로 안전한 거 위주로 다 터득은 했는데. 사업도 발성해보고. 음, 이 정도? 오케이. 이거는, 어, 못 이길 것 같아요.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, 어, 액세서리에는 그 각성 조건부란 게 있잖아요. 조건부. 예를 들면은, 어, 테티스. 테티스의 지팡이나 홀리 메이션 같은 게 되게 세잖아, 전반적으로. 근데 그 호라이즌이 액세서리는 저런 이제 반피나 반반피 각성에 대한 액세서리에 강함이 되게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제 장판에 깔아놓으면은 제가 반피 각성을 해도 최소 반반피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건 이제 유지력에 있어서 좀 제가 불리하네요. 그래서 호라이즌을 유지할 것 같은데 저거 이기는 방법 하나 알려줄까요? <laughs> 간단합니다. 각성시 체력 회복 넣으면 돼요. <laughs> 예, 예, 그 정도면은 딱 이길 수 있는데 아쉽게 그 정도가 아니라서 일단 딱 그 정도 알아주면 좋겠습니다.
아니, 그 바로 각성 때릴 새끼가 어딨어요? 아이, 뭐 투기를 저따구로 써요. 아니, 야, 이 새끼야! 바로 이각 때린 투기가 어딨어? 그럼 니가 져! 아, 투기를 저렇게 해요? 요즘 ladder 저렇게 해? 오케이. 오. 아, 이거 내가 줘, 나도 테크 올리면 이기, 아, 이거 내가 근데 이건 심리를 아예 진 거라 저도 테크 밟으면 이기실걸요? 뭐 동시에 하면 누가 이길까? 내가 이기지 않을까, 친구야? command X 써주는 게 관건? 그 다음 이제 버티는 거. 이후로 이제 버티기. 어차피 시간 의미 없어요. 그래서 저 투기가 얼마나 이거를 잘 피해주냐가 중요하네. 감전부동 끝. 아, 여기서 부활하지 않아? 아, 이게 또 가드왕이 없으니까 이렇게 되네. 음. 아, 이런 느낌. 한 번 더. 한 번 더 할게, 한 번 더. 여기서 이제 저 투기가 저거 얼마나 맞냐 안 맞냐가 중요한 거라. 이건 개인 역량이 조금. 여기는 지금 의미가 없어요. 어차피 각성 투기가. 그렇지. 아, 이거 힘들다. 오케이. 이제 노번즈는 투기가 유리하네요. 결론이 딱 맞죠? 어라. 여기가 중요한데, 딱 이게 여기서 지금 야소왕, 가드왕 차이로 지잖아. 이것 때문에 이제 노번지는 어, 투기가 좀 더 유리하다. 제가 만약에 이제 스스로 자해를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으면은 저도 가드왕 똑같이 끼고 버티면 이제 오 대오 싸움 나오는데 일단 그게 안 되니까 그냥 자해 기술 하는 느낌?
<laughs> 봉순. 이게 결국 템포 싸움이거든? 템포를 누가 더 빨리 하냐인데, 제가 진짜 개빨리 자살하면은 그나마 좀 투기랑 비슷하긴 해요. 여기서 제가 욕심 부려서 이 command 엑스씨를 각성을 넣는다면은 좀 살짝 맛있게 굴러가긴 하는데, 이러면 또 이제 아, 투기 템포한테 지네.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여기서 각성 안 했지 아직. 그래서 존나 세게 깎아야 돼. 그래도 안 되는구나. 오케이. 결론 끝. 이것도 안 되네요. 이런 느낌. 자, 일단은 자, 결론을 내려드리겠습니다. 챌린지에서 챌린지 기준을 다 빼고요. 일 대일 기준 말씀드리자면은, 자, 이게 지금 홀리 매지션 그리고 투기해보고 호라이즌 해봤잖아요. 일단 호라 홀리 매지션 같은 경우는 이제 오 대 오 나오긴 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홀리 매지션이 패러사이드 웜을 끼면은 아마 홀리가 더 유리할 거예요. 근데 홀리 같은 경우 이제 하이퍼 오 회 방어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약간 오 대 오가 되는 거니까 이걸 일단 논외로 치고, 자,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은, 자, 호라이즌과 예, 이 친구와 예, 투기의 무구라는 악세사리가 있잖아요. 일단 이거 두 개로 일단 제가 실험해봤는데, 이 두 개의 장점은 템포가 예, 빠르면서 이제 템포 싸움을 하는 딜링 악세사리예요. 그래서 이 딜링 악세사리와 오늘의 그 사이드와 함께 템포 싸움을 해봤지만 이 템포에서 집니다. 그 이유는 이제 간결하게 말씀드리자면은, 첫 번째로 인피니티 사이드는 본인이 자기 스스로 피를 깎는 기술이 없습니다. 여기서 마이너스 일 점이고요. 자, 두 번째로 각성 후에 체력 회복이 없습니다. 여기서 마이너스 이 점입니다. 이 마이너스 이 점 때문에 지는 거예요. 오케이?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플러스 요소란 게 하이퍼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면은 플러스 일 점이 들어갑니다. 그럼 총점이 마이너스 일 점이 되는 거죠. 이 마이너스 일 점 때문에 지금 계속 한 틱 차이로 지는 거죠. 그게 참 아쉬운 점이 있다는 건데, 이게 또 이제 본섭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, 만약에 이제 본섭에서 나온다. 근데 스스로 자해할 수 있는 뭐 command X라는 기술이라든지, 아니면은 에, 즉발 무적이라는 좀 버티는 기술이 있다든지, 아니면은 본인이 에, 어, 좀 데미지, 하이퍼 무시 데미지 이런 게 있다든지, 여러 가지 점으로 그러니까 플러스 요소란 게 되게 많거든요. 거기서 딱 하나만 가져와 주면은 현재 에픽보다 조금 더 우위를 가질 수 있다 생각하고요. 여기서 만약에 두 개를 가져다 붙여주면은 예, 일황이 됩니다. <laughs> 그 정도로만 알아두세요. 에픽 악세사리가 결국은 이제 어떻게 그 옵션을 넣어주냐 마냐의 그 싸움이라서 지금 같은 경우는 아마 좀 더 넣어서 오지 않을까 싶고요. 일단 오늘 신규 에픽의 매력은 이제 하이퍼 상대에게도 감전이 들어간다. 이 플러스 요소 플러스로 이제 신규의 옵션들 좀 추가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챌린지는 음, 아이템을 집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어, 일단 유용하게 쓰일 것 같다. 그리고 또 백이 속성이 있거든요, 평타에. 그래서 이 속성으로 어, 망미 같은 거 돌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다음 학습에 뵙겠습니다. 여기까지.